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배내골에서 자, 이 나무를 소개를 드립니다. 자, 작년에도 한번 소개를 드렸었는데, 자, 나는 누굴까요? <laughs> 자, 이게 맛이 아주 상당히 희한한 나물이에요. 아, 바로 자란초라는 어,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아, 자란초라는 어, 정식 명칭보다는 아, 누렁지 맛이 난다고 해서 어, 누른 밥쟁이 나물 또는 큰잎 조개 나물이라고 어, 많이 불리죠. 자, 정식 명칭은 자란초예요. 아, 아까 누룽지 맛이 난다고 말씀드렸는데 너무너무 신기해요. 이걸 먹어보면 누룽지 맛이 납니다. <laughs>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자, 너무너무 신기해요. 누룽지 맛이 납니다. <laughs> 이거 어쩔 거예요. <laughs> 자, 제가 어제 배내골에 내려오면서 어제 언양시장에를 좀 들렀어요. 산신령님하고 이제 먹기 위해서 삼겹살하고, 아, 그리고 이제 육회거리를 사러 갔다가, 아, 그 이제 기름집이 옆에 있는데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들어가 봤더니, 아, 참기름을 이제 막 내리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다렸다가 그 참기름을 한 병을 사왔는데, 와, 향이 너무너무 좋고 아주 뜨끈뜨끈한 그 참기름을 이제 이렇게 한 병 이제 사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계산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 계산대 밑에 커다란 봉투가 있는데 봉지에 무슨 나물이 잔뜩 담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나물이냐고 그랬더니, 아, 누가 아는 분이 줬다고 그러는데 이제 이분은 나물에 관심은 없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봉지를 열어서 보니까 바로 이 나물이었던 거예요. 예, 누른 밥쟁이 나물, 큰잎 조개 나물, 바로 자란초죠. 아, 이거를 나물로 드시는 분은, 어, 드시는 분들이 많지가 않아요, 전국적으로. 그런데 이제 이쪽 배내골에서는 예전부터 이렇게 먹어왔던 그런 나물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쪽 지방에서, 아, 누른 밥쟁이 나물이다. 누른 밥, 누른 밥은 그 누룽지죠. 예. 그래서 요걸 이제 맛있는 나물로 예전부터 이제 이용을 해 오셨던 거죠. 너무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laughs> 여러분들도 꼭 한번 경험을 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이 자란초, 어, 누른 밥쟁이 나물은, 아, 꽃을 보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네요. 아, 이제 꽃대가 더 올라와서 이제 위에 그 보라색 꽃이 피는데, 아, 그게 꿀풀, 꿀풀의 모습과 거의 유사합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꿀풀과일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러면 꿀풀과들은 항염, 진통의 효과가 있죠. 그러면서 특징적으로 대부분의 꿀풀과들은 줄기가 사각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사각이 있느냐? 자, 요걸 찾아보면 돼요. 이렇게 만져보면, 자, 육안으로는 잘 확인이 안 되지만 이렇게 만져보면 사각입니다. 완연한 사각이에요. 아, 골도 파여 있지 않은 완전한 사각입니다. 요게 바로, 예, 누른 밥쟁이 나물, 자란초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나물도 맛있게, 예, 데쳐가지고 무쳐 드시거나, 아, 많이 이제 채취를 하시면, 아, 이렇게 이제 숙, 저, 묵나물로, 어, 말렸다가 이렇게 이용을 하셔도 좋고요. 아, 일부, 어, 일부 이런 정보들을 찾아보니까 예전에는 <clears throat> 아, 요게 해발 구백 미터 이상 되는 아주 고산 지역에만 난다고 돼 있어요. 그리고 제가 아, 각지에서 경험한 것들도 보면, 아, 물론 이 경기도에서도 한 해발 칠백 미터 정도 되는, 어, 그 산의 중턱, 중턱 그 계곡가에서도 제가 이렇게 무리지어 자라는 걸 발견할 수가 있었어요. 이 꿀풀과들은 뿌리로, 뿌리로 이렇게 번식을 합니다. 옆으로. 그래서 한두 개체만 이렇게 있는 경우는 없고 이렇게 거의 대부분이 군락을 이뤄서 자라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고산 지역에 <clears throat> 있는 나물이다 보니까 대부분 이런 경사지를 선호합니다. 여기도 보시면 경사가 지금 많이 져 있어요. 이런 곳에서 주로, 어, 많이 발견이 됩니다. 자, 경사지라는 곳은 뭐냐면 중력에, 중력의 힘을 덜 받기 때문에 이 평지보다는, 어, 평지보다는 다른 식물들과의 경쟁에서 유리하고, 그리고 중력을 덜 받기 때문에 흙들이 부슬부슬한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뿌리로 번식하는, 아, 그런 식물이기 때문에 이런 경사진 곳을 선택을 하지 않았나라는 제 추측을 한번 해보는 바입니다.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자, 사각이 져 있고 이렇게 마디마디마다, 예, 마주보는 두 장의 잎을 가지고 있고, 아, 이런 둥근 타원형을 하고 있으면서, 아, 이렇게 결각들이, 톱니가 이렇게 살짝 나 있는 이런 모습들 하고 있네요. 이건 뭐 일부러 심으신 게 아니라, 아, 여기 지금, 아, 우리 산신령님 산채, 산채 옆에 이제 밭 위쪽에 있는 그 이제 밭둑인데, 여기 그늘이 지고 또 해발 고도가 높은 곳이기 때문에 이 자란초, 어, 누른 밥쟁이 나물이 자라기에 너무너무 안성맞춤인 곳이에요. 네, 그래서 이렇게 잘 번성을 하고 있고, 그래서 제가 매년 이렇게 맛을 보고 있는 나물이기도 합니다. 자, 요거는 뭐 꿀풀과라 일단 잘 자라고요. 그리고 해발 뭐 구백 미터 고산 지역에 나는 그런 식물이긴 하지만, 아, 직접 또 심어보면 또 가능한 것들도 많거든요. 평지에서도. 음, 제가 뭐 는쟁이냉이 같은 경우 그것도 뭐 해발 칠백 미터 이상에서 든다고 하는데, 제가 저희 아파트 안에서도, 아파트 그 베란다 안에서도 어마어마하게 제가 번식을 시켰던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 식물에 대한 이해가, 아, 이제 좀 더, 어, 이제 있으신 분들이라면, 아, 얘네들 환경 충분히 맞춰가면서도, 어, 심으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재배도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여러분들도 꼭 한번 맛을 보시기 바랍니다. 너무너무 신기해요. 나물에서 누룽지 맛이 난다? <laughs> 그래서 누른 밥쟁이 나물이라는 이름이 붙어있는 자란초. 꽃도 예쁘기 때문에 화초용으로도 각광받을 수 있는, 아, 미래의 작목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청산별곡, 예, 오늘 시간 마치겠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